굽타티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만에 지금 프라자 혼때에서 간만에 지금 오키도키 강종이다. 와, 얄팍아 씨발. 오늘 같은 날 강종당하노. 와, 돌아뿐다 돌아파. 3800개. 야, 한 2시간만 더 있었으면 제가 한 5, 6천명 그냥 따라 나오는 다인데. 아, 그 강종을 또 당해버려. 또 돌겠다. 허파 디비 지겠네. 무엇이 이래 아대가 안 맞다니까. 무엇이 이래 아대가 안 맞아요. 오늘 같은 날 무슨 강종이 나온단 말이요. 아, 사람 돌아보겠네. 사람 돌아보겠어. 허파 디비 지겠네. 아, 강종이 아니다. 지금 10시 37분이다. 10시 37분입니다. 아, 일단은 마트 가서 어제 오늘 준사마하고 밥 먹기로 해가 한 명이 또 연락이 안 되네. 아가 병아리 한 명이, 병아리 하나가 연락이 안 돼. 준사마랑 밥 먹기로 해가지고, 아하 참, 병아리 한 분이 연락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마트 가가지고 어제 그 닭 내장 저 요 팔거든. 어제 너무 맛있다 해가지고 오늘 고래고기를 먹으려 했는데 야, 연락이 안 되네. 준사마는 또 서울 아들은 또 고래고기를 못 먹는단 말이야. 또 서울 깍쟁이들은 고래고기를 못 먹어요. 못 먹어. 날이 또 살살하네. 밤 되니까, 아침 되니까 또 춥더만은 쌀쌀하네요. 쌀쌀해. 일단 이거 뭐, 이 차가 뭐 이래, 차가 많이 막히노? 이 뭔 날이가 뭔데 뭐 하는데 좌회전 차들이 뭐 이래 많노? 뭐 저 사고가 났나? 뭐 하는 거야? 아, 이제 다 이거 왜 이러노? 무슨 장면이야? 사고가 나버렸나? 공사를 하나? 공사를 하네. 아, 공사를 하는구나. 일본 아들이 밤에 공사 이거 어마무시하게 한다. 어마무시하게 해. 밤 늦게 잡아가면 돈도 얼마 따지도 못했다. 아, 피곤하네. 피곤해. 피곤하네요. 따라라라라라.
공사한다. 큰일 났다. 이 마트를 가려면 이 길 말고 길이 없는데. 마트를 갈락하면 이거 말고는 길이 없어. 뭔 일이야 이거 지금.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고. 우리는 직진해서 가면 아닌데, 길이 없는데. 에이씨. 그 어쩐지 이거 막히는 길이 아닌데 이게 무슨 공사를 한단 말이고 여기서. 아, 참 이해가 안 가네. 공사를 한단 말이야. 아, 또 다 살살하네 날이 살살합니다. 레바 하나 사가지고 닌직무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생방송이 될란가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아리 한 명이 지금 실종됐보다. 지금 병아리 한 분이 연락이 안 됩니다. 연락이 안 돼. 아, 참 피곤하다. 뭘 하는 거야 도대체. 뭐 오락실에서 돈 임마 2, 3만원만 따면 이래 절로 임마 콧노래가 나오는 거야. 한 5만원 따면 어째 되겠노. 좋아 죽지. 콧노래가 나오는구나. 금방 내가 줄 서 있는 거 제끼다 이가. 일본 사람, 일본 아들은 잘 제끼는 아들이 없다. 내처럼 이런 사람들만 제끼지. 아우, 배도 고프고 죽겠네. 아, 내가 다른 사람 왔으면 내가 술을 안 물긴데 또 준사마 또 와가지고 또 하하. 뭐야? 아이가 안 되는. 야, 이 님이 씨발 뭐야. 하, 참 돌아보겠네. 이거 뭐 하는 게야 이거. 허파 디비 지긋다. 허파 디비 지긋어. 뭐 하는 겁니까 사장님들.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저 얼추노. 알로. 내일 1일, 모레 2일. 내일 혼땐 내일 아침, 와, 아침에 안 오니까 좀 오락이 안 되네. 오후에 저녁에 딱 오면 뭐 딱딱 잡아내는데 안 되네. 아, 뭐 나와야 되는 다이들이 그냥 죽어본다 이상하게. 이게 오늘 강종당하는 이 다이도 존나 수상하다. 마이너스 6,500 회전 돌리거든. 이 지금 마이너스 한 10 한 4만원 들어간다, 야. 그냥 완전 L자로 쭉 죽은 그래프 있잖아.
그래가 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뭐 다 되지도 않는 건데 680에 내가 씌워놨길래 그래가 집에 가다가 챙기러 뭐 알 몇 개 챙기러 좀 잠깐 갈라 하다가 그래 9시에 잡았다. 9시에 2시간 치가지고 레귤러가 많이 나와가지고 레귤러가 많이 나와서 다이가 죽을 뻔해. 스물 뭐 20 한 3, 4연 다 잡았는데 4,000m 안 된다. 아, 23, 4연타 더 잡았나? 20 한 5, 6연타 더 잡았나? 20 한 5, 6연타 잡았는데 아이씨. 에? 아휴. 한국은 돈이 없어서 공사를 못해서 막 길 도로가 개판 걸레고, 일본은 뭐 돈이 있어서 그러는가 막 내 밤 야간만 되면 무조건 도로공사다. 도시고속도로고 뭐고 무조건 공사다. 일주일에 두세 번이다. 일주일에 두세 번. 조금만 이상하면 공사다. 이 아들은 뭐 때문에 그런가 모르겠어. 아우, 뭐 안 보내주나? 야 이씨. 하, 내 돌겠네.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뭐 하는 건가? 지금 시간은 10시 44분입니다. 강종당한 게 아니다. 아씨. 37분이야. 38분에 끝나보다. 아. 돌겠네, 돌겠어요. 돌고, 돌. 뭐고. 아씨. 더 나쁘겠네, 진짜로. 죄송합니다. 그림이 지금 안 나오고 있다. 그림이 안 나오고 있어. 그림이 안 나오는구나. 덜 아프겠다. 신호대로 가면 안 되나? 와, 이거 뭐 이런 작업이 있노? 이거 뭐 자겠단 말인데. 작업이 있어. 아, 씨. 완전 양, 뭐 전, 사거리 전체를 그냥 다 지금 막 막아갖고 셀이 막 공사 들어가 보네. 와. 허파 DB 찍었다. 허파 DB 찍어서 마트 가서 레바를 한 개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춥다 추워. 날이 뭐 마트, 놀래라. 마트 문 닫았나? 아씨. 이 마트는 24시간, 24시간은 24시간 하나? 24시간은 아닌 것 같은데. 24시간은 아닙니다. 24시간은 안 해. 24시간은 안 하는 것 같다. 24시간 마트인가 모르겠네. 24시간 마트인지 모르겠어요. 레바를, 식사를 맛있게 하기 위해서 레바를 하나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아이고, 무슨 먹을 게 있는지 가보도록 합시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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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끊었다 가면 골 아프다 안 된다. 끊었다가 가면 골이 아파서 안 돼요, 안 돼. 과일하고는 뭐 내가 사놨거든. 여기는 이제 약국이거든. 약국, 큰 약국인데 약국은 문 닫았다. 약국은 문 닫았어. 레바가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아, 어제 내가 원래 이 집도 레바가 있는데 별로 안 싱싱해서 내가 안 산 거고. 근데 어제 거기 가니까 와, 그거 진짜 돌 아프대. 진짜 어마무시하네. 어마무시해. 와, 요거 하나 사야 된다. 요거는 뭐 사랑이다. 단새우, 단새우죠, 단새우. 단새우는 사랑이야. 단새우를 무조건 사서 먹어라. 단새우가 있다. 무조건 사라. 이유가 없다. 한국에서는, 강곡구에서는 먹을 수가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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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레바가 없는데. 와, 레바가 없네. 곱창이고 닭은 요 옆인가. 레바가 있느냐 없느냐. 레바가 없나. 없다, 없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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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 요거 닭이거든. 닭 다른 건 있네. 레바는 없네. 아씨, 레바는 없다. 아씨, 똥집밖에 없다. 아이씨, 뭐야 이게 맞나? 이거 아닌데. 없습니다. 없어. 없어요. 헤헤. 아, 이거 하나 있다. 와, 하나 있다. 와, 140원밖에 안 하네. 140원. 와, 이 사람들아. 140원 말이 되나? 와, 하나만 더 있으면 딱 좋은데, 씨, 하나밖에 없네. 아, 씨. 허파 디비 지겠다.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심이랑 사가자, 그러면.
아우, 빡. 레버가 하나밖에 없네. 아, 뭐 이런 노. 지금 시간이 다 돼가 사시미 다 팔릴 것도 없다. 사시미 물만한 게 없다. 전부 다 팔리고. 와, 뭐야. 전부 다 팔리붙다. 단새우밖에 없다. 됐다. 단새우 사가자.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네가시마스. 굽타티비 구독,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좀 확실하게 눌러주시면 대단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 감사. 아, 봉다리도 이거 지금 난리다 난리. 아,
期待はしてません。
일이 많다. 자, 기다려라. 일이 많아. 고로.
画面のボタン、レジ袋を購入する場合は、 レジ袋のバーコードをスキャンしてください。
아, 일이 많다.
商品をスキャンしてください。
돼지볶음로. 아, 씨. 아, 일이 많다. 일이 많아. 잠시 대기.
3円です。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ワオンポイントをご利用の場合は先に押してください。
後ろにあります。
아.
397円。
아야.
商品をマイバッグにお入れください。97円、97円、142円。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ワオンポイントをご利用の場合は先に押してください。カードを読ませてください。
아, 일이 많다. 일이 많아.
77円。77円。領収書が必要なお客様は領収書をタッチ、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レシートをお取りください。137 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した。
레시트는 필요 없습니다. 가자. 아, 춥다, 추워. 큰일 났다. 아, 어디로 실종돼? 아, 어디로 갔지? 연락이 안 되지. 도대체 어디로 간 거요? 삼촌요. 아, 시간이 늦어가 오늘 방송 못 할 것 같아. 너무 늦었다. 아, 너무 늦어가 방송은 못 할 것 같습니다. 레바도 없고. 개판이네, 개판이야. 레바도 없고. 한번 넘어가 봅시다. 급할수록 천천히 갑시다. 안전하게. 마음이 급할 필요가 없다. 어차피 병아리들은 굽타를 기다릴 수밖에 없다. 급할 게 없다. 천천히 가도록 합시다. 아침에 여러 가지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하여튼 일본 빠찌 라이프 슬기롭게 좀 하시고, 다음 놀다 카페 생활도 좀 슬기롭게 좀 현명하게 무식한 행동하지 말고, 굽타도 많이 좋은 대학을 나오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아니지만 어디 가서 그런 무식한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안 돼. 어느 정도껏 지금 해야지. 상욕을 올리고 그런 좋겠던 행동을 해서 <laughs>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회원 여러분, 잘 좀 슬기롭게 좀 생활 좀 해주십시오. 카페 활동을 좀 슬기롭게 좀 하시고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춥다. 날이 춥다. 불 켜자. 그래 봐라. 또 가서 또 주차장에 차 대고 또 내려가려면 일이 많단 말이야. 이게 일이 많은 거라. 아하. 전화를 한번 해보자. 전화를 안 받는구나. 병아리들은 역시. 병아리들은 종잡을 수가 없다. 병아리들은 종잡을 수가 없어.
어딘겨? 어딘겨?
너 어딘지 모르겠는데.
뭐라 하노?
술을 존나 많이 먹어가지고.
맞나? 먼저 맞추고 한잔 했나?
아니, 씨발, 아니, 아니, 또비가 안 갔다 했다며.
또비 일에서 못 온다더라. 그 또비가 안 와서 당신도 안 왔네, 그래.
아니, 같이 있는데, 씨발, 뭐,
<laughs> 야, 이 개뜨.
알면서 뭐.
<laughs> 아, 내 씨, 어이가 없네. 그러면 알았다, 알았다. 너끼리 놀아라. 너끼리 놀고 가기 전에 한번 보던 갑시다. 야, 이 무서운 놈들이네, 이것들이. 벌써 그러니까 이 제주도 이 또 사장이 와보면은, 막, 씨발, 저녁 6시부터 마치고, 막, 마친 것도 아니다. 오락도 안 한다. 저녁 뭐 6시, 7시에 마감하고 셀이 막 가서 벌써 달려가지고 완전 술 막, 개 꼬리가 마당 해가 다 꼬여가 있네. 와, 이거 어마무시한 놈들이다, 이런 놈들은. 엄마, 와, 길을 새로 싹 닦았네, 열을. 이야. 저녁 뭐 6시, 7시 되면 마치가지고 벌써 지금 막 술 꼬리 가지고 막 햇바닥에 꼬여가지고 막 뭐라 하는지 알아듣지도 못하겠다. 하하, 참 돌겠네, 돌겠어. 돌겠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아, 병아리들이 그 무서운 놈들이네, 이것들은. 이것들은 뭐 어마무시한 놈들이니까 이거는 뭐 통제가 안 된다. 이런 저 떠비 같은 이런 아들은 통제가 안 돼. 일단 가도록 합시다. 뻥뻥뻥뻥뻥뻥. 아우, 힘들어. 어허, 힘들어. 아이고.
여보세요. 굽타입니다.
누구십니까?
굽타입니다.
왜 안 와요?
가고 있다.
빨리 와요.
가고 있다고. 다 왔다. 누구랑 있노?
애들 안 하는데?
누구랑 있노? 혼자 있지?
응.
혼자 그 나무라고 시키가 묵고 있어라. 나무라고 시키가 맥주 한잔 하고 있어라.
맥주 한 잔 다 먹었습니다.
한 잔 더 마시라. 강종이다. 강종. <laughs> 금마들 지금 약속해놨는데 그 술꾼들 또비 그 와가지고 저녁 6시에서 벌써 나가가지고 술 꼬리 가지고 햇바닥 돌아가가지고 <laughs> 지금 술채가 못 온다. 그 무서운 놈들이다. 준삼아. 그거 셌는데 나는 그 아들 못 오니까 우리 둘이 먹자.
아니, 안 온다고?
방법이 없다. 벌써 술 만땅 됐다.
알았어요.
집 가고 있다, 형님. 한 5분 정도에서 도착한다.
네.
이 어린 놈 새끼들 무서운 놈들이 이거 벌써 뭐 6시, 7시 돼서 나가면 술 꼬리 가지고 막 해가 고이가 막 난리가 나보네. 와. 아, 어린. 어마무시한 놈들이야, 어마무시한 놈들이야. 준삼하고 혼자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가도록 합시다. 신호는 아무리 빨리 가도 신호는 지켜야지 안 된다. 신호는 지켜야 됩니다. 아, 어린 놈 새끼들. 큰일이네, 큰일이야. 백사장이 오나 만 오나 어찌되노? 백사장. 백사장 오는겨 안 오는겨 어찌 되는겨. 오면 온다 안 오면 안 온다 뭐 이 이야기가 있어야 될까요? 아우, 날이 이게 뭐 오늘 풀린다도 뭐 전혀 풀리지도 않나. 낮에 잠깐 좀 따뜻한 것 같더만은 갑자기 또 밤 또 졸라 춥네.
내일하고 모레는 뭐 혼대 말고는 뭐 갈 데가 없다. 3일날은 프라자 3 안 가보던가. 프라자 3 저번 이벤트 때 와 오키도키 뭐 어마무시하게 나와보더라고. 신호 잘 지켰나 된다. 횡단보도 사람이 지나가면 이제 가면 된다. 한국처럼 뭐 기다리고 이러고 신호 바뀔 때가 없다. 사람이 지나가고 사람이 없다. 그러면 또 안전을 확인하고 지나가면 됩니다. 아따야. 안전을 확인하고 지나가면 됩니다. 일본도 바로 무단횡단 많이 한다. 무단횡단 하잖아. 이제 저 일본 사람들이 무단횡단을 하지 않습니까? 와, 이걸 아무리 바로 해도 삐딱하게 보이는 이 무슨 병이가 바로 했는데도 삐딱하게 보이는 이 무슨 병이 걸리겠나. 아, 선불 주차장 저것 때문에 선불 주차장 저것 때문에 이번에 살아났다. 안 그랬으면 지금 막 주차비 지금 완전 어마무시한, 저 처음에 몰라가지고 선불 주차장 저것 때문에 와, 그나마 주차비가 좀 세이브 좀 돼서 다행이다. 300원씩만 주면 된다. 어마무시하네요. 어마무시해. 다 같이 맛집 지도를 만들어. 맛집 지도를 뭐 어떻게 만드는데, 뭐 어떻게 하는데. 광주 전남편 넥스트 뭔데. 뭐 지가 뭐 아나. 야이씨, 니가 뭘 아냐고. 얄팍한 임마. 이런 SNS에 올라오는 그런 맛집 말고 진정한 임마 그런 거는 굽타행마다 전화해서 진정한 맛집이 어딘가 진정한 맛집을 물어봐야지. 얄팍한 SNS에 유명한 집 그런 거는 임마 누가 그 못하노 못 찾노 그런 거는 말이 안 되는. 싫어야. 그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진정한 노포 맛집 있잖아. 어마무시한 내공이 있는 그런 데를 지금 소개를 시켜줘야지. 이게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맛집 좀 추천해 주십시오. 부산 경남 회원들한테 딱 이래 쫙 해가지고 댓글에 달면 되나. 어마무시한 또 내가 맛집을 굽타가 또 알고 있지. 부산 경남은 또 돼지국밥 지존 뭐 이런 뭐 뭐야. 이재모 피자 뭐 치즈 뭐 하는 게야. 빨간 떡볶이 뭐 이건 뭔데. 아 참 돌겠다. 하하 참 돌아보네. 아 돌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돌아보겠다. 뭐 지금 강종당해가 뭐 지금 말이 두서갖고 정리가 안 되네. 아우, 정리가 안 되나. 어찌됐든가 갑시다. 횡단보도 차가 없으면 지나가면 됩니다. 이 시간에는 차 댈 데 있다. 이 시간에는 8시, 9시에 차 댈 데가 없어서 그렇지. 이 시간에는 뭐 텅텅 비가 있다. 이 시간에는 텅텅 비가 있어요. 이 시간에는 텅텅 비어 있어. 내 자리는 있어요. 바로 굽타 정확하다. 이거 뭐 굽타는 뭐 없는 말을 안 한다. 정확하잖아. 항상 8시, 9시 되면은 자리가 없어서 항상 지금 이 시간에는 뭐 이거 이제 오피스 지역이라서 이 시간에는 다 퇴근하고 차 다 퇴근하고 다 철수하고 없다. 근데 굽타 같은 사람이나 이런 데 차를 대지 일반 아들은 이런 데 뭐 될 수가 없어요. 될 수가 없어. 짐도 좀 챙기고 좀 있어 보이소. 아, 정신이 하나도 없다. 정신이 하나도 없어. 얄파가 간만에 뭐 얄파가 몇 개 뽑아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굽타 지금 이렇다 지금. 300원 준비를 하고 미리 잔도 또 끊으려면 또 일이 또 많다. 아, 난리다 난리. 난리입니다. 준사마 또 맛있는 거 한 그릇 먹이고, 준사마 오늘 들어왔거든. 준사마를 맛있는 걸 한 그릇 먹이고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하시마스.